누가 보냈는지 왜 보냈는지도 모르는 메일을 하루에 수십 통이나 받는 것이 현재는 일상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원하지 않은 정보를 불특정 다수에게 무분별하게 배포하는 행위를 스팸이라고 부릅니다. 이 스팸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명한 통조림 햄 스팸과 같다고 하는데요. 어쩌다가 스팸 문자는 통조림에 이름을 붙여서 사용하게 된 것일까요? 스팸은 미국 기업 호멀식품에서 처음으로 생산되었는데요. 지방이 많아 잘 팔리지 않는 부위를 버리기 아까워 가공하여 만든 것이 스팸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짜투리 부위로 만든 제품이었기 때문에 가격은 저렴했지만 생각보다 맛이 좋았던 덕분에 굉장한 인기를 얻게 되었고 이 회사의 주력 상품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는데요. 독일군이 영국으로의 보급로를 막아버린 탓에 물자의 수급이 어려웠고 육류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미국에서 항공기를 통해 지원해주는 스팸만을 식량으로 먹을 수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먹기 간편한 데에다가 맛도 괜찮아 스팸을 좋아했던 영국인들이었지만 매일매일을 스팸으로만 배를 채우다 보니 이에 지겨움을 느껴 전쟁이 끝날 무렵에는 이 스팸을 쳐다보는 것도 싫어했다고 합니다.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 영국 코미디 그룹 몬티 파이선이 이렇게 지긋지긋하게 먹었던 스팸을 풍자하는 코미디 프로그램을 제작하였는데요. 대략적인 내용은 스팸을 먹고 싶지 않아 몸부림치는 부부와 스팸 없는 메뉴는 있을 수 없다는 음식점 간의 꽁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크레딧에는 스팸이라는 단어를 끼워 넣어 온통 스팸밖에 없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버리는데요. 이 코미디 프로그램을 통해 스팸에는 내가 원하지 않는데 잔뜩 들어있는 물건이라는 의미가 생겨났고 시간이 흘러 무분별하게 보내지는 쓸모없는 메일이나 광고 등에 이 아이디어를 덧붙여 현재의 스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